안녕하세요, 저는 시아.
저는 시입니다.
오늘은 뭐 과자랑 막 음료수랑 막 젤리 같은 건데 먹어볼 거예요.
음, 지금 옆에 있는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까요? 짜자잔.
짜잔! 오늘 먹을 거입니다.
레모네이드.
먹방.
그 이거
레모네이드 먹방 시작입니다.
그게 뭐라고 써 있나요?
초코비.
음, 초코픽 글씨 알잖아요, 시.
초코비가 아니고 초코픽이에요.
맞아요.
초코픽.
볼게요.
초코피.
초코픽.
이거
아, 아폴로도 있네요.
아폴로요.
벌써부터 냄새가 풍겨와요.
옛날에는 어 그러네요. 일단 레모네이드 먹방부터.
이제 레모네이드. 저는 아까 먹었었어요. 언제 먹으세요?
그래도 먹어야죠.
언제 먹었어요? 먹어볼게요.
맛있네요. 따봉.
맛있어.
Good. 맛있어요.
다음 음식을 주세요 해볼게요. 다음 음식을 주세요. 예.
초코픽.
이건 조금 먹어볼 거예요. 조금. 이거 엄마한테 뜯어주라고 할 것 같은데?
오빠가 잘 뜯네. 오빠한테 떠주세요 해.
누가 뜯었어요?
이렇게 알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뜬 거예요.
내가 할 수 있어. 아, 뭐야? 에이.
뭐가 들어있나요?
마무리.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아, 저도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음. 어, 괜찮죠, 엄마님? 음, 그냥 다 먹어요.
가루 다 먹어. 음.
음!
음. 와. 깔끔하게 뜯어졌네. 그런데 이 깨진 게 진짜 많아요. <laughs> 이게 뭐만 했. 좀 이거 가루 좀 부어주세요 해볼게요.
저 이것 좀.
가루 좀 부어주세요.
그냥 찍어서 먹어보세요, 오늘은.
그래요?
잘 잡고 먹어요, 손에.
녹아야 돼. 벌써 녹았네.
자, 이거. 자, 먹겠습니다.
과자를 찍고 보여주세요.
과자를.
오.
그죠?
욕심내지 말고 조금만 잘 찍어요.
이렇게
저렇게 오빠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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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녹이는 거예요.
떨어진 거 먹지 않아요, 시아.
이렇게 녹여가지고 이거를 퍽 담궈줘.
이것 봐봐요.
퍽퍽 담그면 퍽퍽퍽 담그면 짜잔 짠짠짠 짜잔 짠짠 짠.
짜잔. 짜잔. 음. 응? 어. 어. 어, 맛! 맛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세 개만 먹고 그만 먹었으니까.
왜 세 개만 먹고 그만 먹어?
뭔지 알아요? 이것도 먹어야 돼. 세 개 먹고 이거 먹고 그 다음에 다 먹은 거예요. <laughs> 앞으로는 조금 남겨서 먹자.
오늘 유치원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뭐하고 놀았나요?
음, 실내 놀이터.
실내 놀이터 가서 뭐 했나요?
실내 놀이터가 모르는 분들은 댓글로 뭔지 알려주면 저희가 하겠습니다. 알려주겠습니다.
뭐라고요? <laughs>
어?
뭐라는 줄 하나도 몰라.
무슨 말이죠?
실내 놀이터 모르는 사람은
실내 놀이터가 유치원 안에 있는 걸 실내 놀이터라고 하잖아요.
네.
실내 놀이터 친구랑 뭐 했냐고요? 잡기놀이 했어요? 미끄럼틀 탔어요? 뭐 했어요?
아니요.
그럼요.
티니핑 놀이.
티니핑 놀이. 오빠는 오늘 영어학원에서 시험 어땠나요?
문심이요?
단어 시험 안 봤나요?
봤어요.
몇 점 받았나요?
백 점이요.
진짜 믿을 수 있나요?
저요?
믿어요.
아, 믿을 수가 없는데요, 저는?
왜 믿을 수가 없나요? 오빠 잘하잖아요.
이거 그만 먹고 다음 음식 조사하자.
기다려요.
그렇구나.
초코케이크 여기 가고 양문실
이제 이거 주세요 할 때 조금 먹고 가자.
그래요. 하시게요.
토핑 떨어졌어.
굿!
아, 떨어진 거 먹지 말아요.
아, 이거 이따 치우면 돼요. 이거 모아놨대.
치면 됐어. 다음 음식 주세요.
바로 아폴로입니다.
아,
아폴로 불량식품이요?
불량식품 아닌가요? 네.
문구점에서 파는 불량식품.
맞아요. 시아가 편의점에서 오빠 거랑 같이 두 개씩 샀어요. 아폴로에는 무슨 색깔이 있는지 좀 봐, 찾아주세요.
이거 얼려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아, 진짜? 몰라요. 얼려서 먹어본 적이 없네요.
얼려서 먹어보면 더 맛있어요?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저도 없어요.
이렇게 먹어본 사람은 댓글로 어떤 맛이 나온지 알려주세요.
아님 안 먹어본 준아들은 어, 그 뭐지? 준아들은 음, 먹어 어떻게 어떤 맛인지 먹 먹고 음, 아니 먹고 어떤 맛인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맞아요.
음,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이거 봐봐요, 저도.
봐요. 제가 색깔 보여줄게요.
빰빰빰빰.
이게 뭐, 핑크색은 딸기, 파인애플,
핑크색, 딸기, 노란색,
네 가지 색이 있어요.
초록색, 파란색
사과, 블루베리.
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음,
짜자잔.
짜잔. 저는 노란색 먹어요.
나도 좀 줘보세요. 색깔대로 주셔야죠.
주세요.
엄마 촬영 친구한테 줄게요.
아까워요? 두 개.
저는 두 개 주고,
오빠는 이렇게나 많이 주는데 왜요?
아니 내가 색깔 준 것만 이거 두 개만 줘야 돼. <laughs> 두 개, 두 개.
이 많은 것 중에 두 개 주시는 거예요?
네.
네, 왜요? 엄마가 더 크잖아요. 이게 뭔가요? <laughs> 오빠만큼 주셔야죠. <laughs> 고마워요.
자, 엄마 촬영 친구한테 선물 줬어요.
빨간색 먹어볼게요.
엄마 촬영 친구. <laughs>
저는 초록색.
음, 음, 옛날 맛 그대로네요. 음, 엄마 애기 때도 있었는데.
옛날에는 콜라 맛도 있었죠.
진짜? 그랬나? 기억 안 나네.
콜라 맛도 있었어요?
기억이 안 나.
여러분들은 알려주세요.
콜라 맛이 있었나? 콜라 맛 있으면 맛있겠다.
이렇게.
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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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많이 먹으면 혀가 아프겠는데?
음. 너무 쉬워.
다 먹진 않을 거죠?
예.
음. <laughs>
음.
음, 네 가지 맛을 먹어본 결과 전 파인애플이 제일 맛있네요.
이거 너무 짠데요? 저희는, 저는,
시준이는 왜 그걸 다 입에 다 넣고 먹어?
그냥요.
좀 더럽는데요?
저는 봐봐요.
아주 쏙 빼, 봐보세요. 아주 쏙 빼먹었네요. <laughs> 한두 번 먹어본 솜씨가 아닌걸요?
응?
그러다 이빨 빠지는 거 아니에요? 오빠는 껌처럼 씹어 먹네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왜 이렇게 씹어 먹냐면
음.
이거를 통째로 안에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여기 흔들리거든요.
왜 그래? 음. <laughs> 아, 이가 없구나. 음.
아, 그래도 여기를 불편하게 이렇게 뜯어야 되잖아요.
그래도 근데 이거를 입에다 넣고 먹는 건 좀 왠지 위험해 보여.
왜요?
여기, 여기, 여기에 찔릴 수도 있고.
오, 옥 하고 넘어갈 수 있잖아. 그리고 좀 너무 더러워요.
안, 안 위험해요, 진짜.
짜잔. 진짜 싹싹 긁어서 먹어요.
음. 자, 이제 다 먹고 또.
전 색깔,
아우, 쉬어.
아, 저는 색깔대로 먹고 컴퓨터를 만든 거 보여줄 거예요.
다 먹었나요?
아니요.
네, 네, <laughs> 다 먹었어요, 저는.
네, 아니에요.
저는 여기 다 먹었어요.
음, 또 이따 먹으면 돼. 시아 뭐예요? 뭐 먹는 거예요, 그게? 가루예요?
네.
한 톨도 남길 수 없나요?
가루를 왜 먹는 거예요?
자, 이제 책 보다가 또 먹어요.
제가 저 책상 닦았어요.
네, 잘했어요.
살짝 남아있는 것 같은데 이건 이건 그냥 이렇게 하고
음.
컴퓨터.
컴퓨터로 만들었나요?
컴퓨터 먼저 여기 뒤에부터 보여줘야 돼.
아직 보여줄 수, 아, 보여줄 수 없어요, 지금은.
음.
잡아줬어요, 조금.
어!
<laughs> 잡아줬어요.
살짝 뭐가 보이긴 했는데.
뭐야, 지금 뒤에는 보여줘, 여기 위에.
네.
뒤에는 무지개인가 레인보우의 곰돌이도 있는 것 같고 쿠로미 스티커 살짝 보이네요.
아, 일단 이거 다 끼고 뒤에부터 보여주세요.
여기 앞, 조금 뒤에 종이가 조금 보이기만 하는데. 이렇게 안 뜯어져.
천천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이다. 아, 아, 왜 이렇게 안 돼? 이제 보여줄 거예요.
이제 준비가 됐어요?
다 꼈어요.
네.
네.
뒷면만 보여줄 거예요.
아, 뒷면을 요렇게.
오, 김시아라고 써있네요.
아, 기다려요.
네.
이제 여기 앞면.
앞면은 잠깐 기다려.
네. 가루가 조만간 엎어질 것 같아요. 이따 다 보여주고 먹어요.
뒷면 보여주세요.
음.
아, 뒷면을 보여주세요, 여기.
괜찮아요. 거기 아까 무지개 보여줬거든요.
아, 근데 거꾸로 보여줬잖아요.
와, 진짜 키보드처럼 이렇게 써있네요.
거꾸로 보여줬잖아요.
괜찮아요. 다 보였어요.
그리고 이거가 빼지면 빼면 된다.
음.
백 점.
우와, 백 점만 돼.
이건 뭐죠?
이거 무슨 그림이죠? 배를 타고 가나요?
네.
테이프를 엄청 잘했네요.
아, 일단 요것도 보여주세요. 시아가 하는 거.
우와, 이건 뭐예요?
얘는 내가 이름이 지어줬어요. 이름을 모르는데. 삔삔이.
삔삔이에요. 삔삔이들이 화장하고 있네요.
네. 내가 화장을 좋아한다고
우와,
와, 이건 포켓몬고 내가 줘.
하는 거야.
포켓몬이 좀 어울리는 것 같네요.
이거 봐봐요. 내가, 내가 해볼게요.
포켓몬 잡기. 포켓몬 잡기.
포켓몬 잡기. 자, 자, 이거를 하면 앞으로, 이건 옆으로, 이건, 아, 이건, 이건 앞으로, 요건 오른쪽으로 간 거, 요건 왼쪽으로 가는 거, 그리고 요거는 뒤로 가는 거.
오빠 식탁에서 내려가 주시겠어요?
자, 제가 합니다.
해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피카츄 있다. 기다려봐요. 옆으로. 오케이. 고. 안 잡았다. 그럼 슈퍼볼. 슈퍼볼.
슈퍼볼 다 눌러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선택한 거예요. 볼을, 그 슈퍼 볼을 선택합니다. 삐삐삐. 아, 이거다. 오케이. 오케이. 식. 어, 잡혔다. 잡혔어요.
네.
잡혔어요.
그래요? 뭔 말이 잡혔나 봐볼게요. 뭔 말이야? 일, 이, 삼, 사, 오. 오. 오 잡았어요.
자.
오.
자, 우리 시아가 만든 노트북이군요.
자, 이렇게. 그리고 앞면 제대로 보여줬죠?
음. 앞면도 봤죠.
오.
자, 이제 우리 이제 이거 영상 그만 찍고.
자, 그러면 안녕. 아, 맞다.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 알림 설정도요.
눌러.
그리고 그러면 안녕.
아, 맞다. 댓글에 이상한 거 쓰지 마세요.
네, 안녕.